나인볼 좋아하세요? 나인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순서에 맞는 공을 골라 정확히 타겟팅해서 원하는 포켓에 집어넣는 겁니다. 아이템 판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에 맞는 사용자를 정확히 타겟팅해서 원하는 아이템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시영입니다. 앞선 아이템 판매 광고 시작하기 비디오에서 결제할 것 같은 사용자의 경우 AdMob이 알아서 사용자를 골라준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팔고 싶은 아이템만 골라 보여주면 된다는 거 알려드렸죠. 혹시 못 보셨으면 지금 얼른 보고 오시고요. 근데 아무리 구매할 것 같은 사용자라도 레벨 1의 쪼렙 사용자와 레벨 100의 만렙 사용자에게 같은 아이템을 보여주면 그건 아닌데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좀 더 사용자별로 구분해서 맞는 아이템을 광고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건데 말이죠. 그래서 AdMob이 잠재 고객 목록 기능을 준비했어요. 이를 이용하시면 사용자를 원하는 대로 구분하시고 구분한 사용자에게 딱 맞는 아이템을 판매하거나 또 다른 내 앱을 홍보하고 심지어는 그 사용자에게만 해당하는 안내 문구를 제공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잠재 고객 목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속을 한번 들여다봐야겠죠. AdMob의 하우스 광고 기능과 AdMob Google Analytics를 같이 사용하게 됩니다. Analytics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고요. 이를 AdMob에서 잠재 고객 목록으로 만든 뒤에 AdMob 아이템 판매 광고를 만들 때 해당 잠재 고객 목록을 타겟팅하게 되는 거죠. 그럼 목록에 속하는 사용자들만 해당 아이템 판매 광고를 볼 수 있게 되고요. 실제로 한번 설정해 보시죠. 우선 Google Analytics 계정을 AdMob 계정에 연결시켜 주세요. 혹시 없으시면 바로 만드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한번 연결한 계정은 다시 취소할 수가 없으니 꼭 주의하시고요. 자, 준비가 다 되셨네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왼쪽 아래에서 잠재 고객 만들기를 선택하시고 새 잠재 고객 버튼을 누르세요. 여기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면 Analytics에서 자동으로 제공하는 각종 조건들을 설정해서 사용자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들 이외에 맞춤형 조건, 예를 들면 내 앱 사용자 레벨이라든지 아니면 사용일수 등으로 목록을 만드시려면 Analytics에서 이벤트를 미리 생성해 주세요. 그럼 그 이벤트가 여기 아래 고급이란 부분에서 떠오른답니다. 이벤트에 대해서 혹시 잘 모르신다고요? 그러면 아래 도움말에서 추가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잠재 고객 리스트를 꼭 새로 만드실 필요는 없어요. 돌아가서 세그먼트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죠. 그러면 Analytics에서 만들어 놓은 세그먼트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좀 더 편하게는 바로 보이시는 추천 세그먼트들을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저희는 신규 사용자 목록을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이름은 신규 사용자 테스트라고 입력하시고 저장해 주시기만 하면 다 만드신 거예요.
이제 이 잠재 고객에게 어떤 아이템 판매 광고를 보여주는지 설정해야 되겠죠. 홍보하시기에 가셔서 이전 비디오에서 만들어 놓은 아이템 판매 광고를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설정을 여시면 고급 광고 타겟팅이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생성하신 신규 사용자 테스트라는 목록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혹시 안 보이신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잠시 기다렸다가 AdMob에 재접속해보세요. 그럼 다시 보이실 거예요. 이를 선택하여 추가하시고 저장해 주시면 설정이 끝나신 거예요. 이제는 해당 아이템 판매 광고가 결제할 것 같은 사용자들 중에서 신규 사용자에게만 보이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설정은 모두 끝났습니다. 실제 코드 적용만 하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Android 전문가를 불러보도록 하시죠. 찬성님 도와주세요.
네, 지금 갑니다. 안녕하세요, 양찬석입니다. 더 많은 수익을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타겟팅을 통해 원하는 아이템을 꼭 맞는 사용자에게 표시하는 방법과 광고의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럼 지금부터 Android 앱에서 어떻게 사용자의 행동을 분석하고 타겟팅하고 아이템 판매 광고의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내 사용자들의 행동을 기록하고 분석하기 위해서는 Google 어널리틱스의 힘이 필요합니다. Google 어널리틱스는 Google 플레이 서비스를 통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 많은 개발자분들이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면 왠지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다고 느끼시는 건데요. 사실 어널리틱스의 복잡한 메뉴와 생소한 용어들을 보면 절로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은 Google 어널리틱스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만 몇 가지 활용해도 효과적으로 사용자를 타겟팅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gle 어널리틱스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앱 내의 이벤트를 기록하기 위한 tracker를 생성해야 합니다. AdMob에서 분석하기 탭을 통해 Google 어널리틱스 계정을 연결하면 고유한 추적 아이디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해당 추적 아이디를 이용해 tracker 객체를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럼 가장 먼저 사용자 연령대, 성별과 같은 인구 통계 정보, 액티비티 전환 정보와 같이 모든 앱에서 공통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기본 추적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단 두 줄의 코드이지만 이제 여러분은 사용자의 인구 통계 정보 그리고 사용자가 방문한 액티비티를 기반으로 사용자를 타겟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사용자의 스테이지 클리어 정보 등 여러분의 앱에서 중요한 이벤트 정보를 광고 타겟팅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레벨 1인 쪼렙 플레이어와 레벨 100인 만렙 플레이어에게 똑같은 아이템을 광고하면 별로 효과가 없겠죠. Google 어널리틱스에 포함된 이벤트 빌더를 활용해 여러분이 원하는 값으로 이벤트 카테고리, 액션, 라벨 등의 정보를 설정해 서버로 전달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tracker의 send 함수만 호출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자가 앱을 사용함에 따라 데이터가 Analytics 서버에 쌓이게 될 것이고 이후에 이러한 정보를 기반으로 잠재 고객 목록을 생성하고 사용자를 타겟팅해 가장 적절한 광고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아이템 판매 광고의 성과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Google Conversion Tracking SDK를 다운로드받아 포함되어 있는 jar 파일을 여러분의 프로젝트에 추가하셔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Play Store Purchase Listener를 활용하고 계시다면 Google Conversion Tracking SDK를 프로젝트에 추가하면 준비 완료입니다. 아이템이 판매될 때마다 callback 내에서 자동으로 결과를 서버로 전송하게 되고 여러분은 AdMob 페이지의 홍보하기 탭에서 한눈에 광고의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이템 판매 과정을 여러분이 직접 관리하기 위해 In-App Purchase Listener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약간의 수고를 더 해주셔야 하는데요. 사용자가 아이템 판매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On In-App Purchase Request callback 내에서 Record Play Billing Resolution method를 직접 호출해서 그 결과를 서버로 전송해 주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광고 성과는 AdMob 홍보하기 탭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Google Analytics를 이용해 사용자의 행동을 기반으로 잠재 고객 목록을 만들어 사용자를 targeting하는 기본적인 방법과 아이템 판매 광고의 성과를 측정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효율적으로 광고를 targeting하는 방법은 여러분 앱의 성격과 사용자층에 따라 다양할 수 있을 텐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개발자 사이트 문서와 Google 코리아 개발자 블로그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 법이죠. AdMob과 Google Analytics의 강력한 기능을 활용해 여러 가지 방법을 테스트해 보시고 사용자 개개인에게 최고의 사용자 경험을 제공함과 동시에 더 많은 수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